안 나와요. 네가 안 나와.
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오케이.
아직인가?
그 학생들, 음, 집중해.
어.
야, 너네 왜 안 왔어?
야,
야, 니네 선생님이 다 오래.
기다리고 있었잖아.
선생님 따라오래.
인사해.
재영아, 재영아,
인사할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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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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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들아, 인사할 거야. 오케이. 하나, 둘, 셋. 안녕, 우린 데이식스야.
안녕하세요. 오케이, 안녕.
어?
아, 아니 무슨, 아
어, 안녕.
왜?
미안하다. 다시 한번 하자.
어, 오케이. 하나, 둘, 셋. 안녕, 우린 데이식스라고 해.
안녕, 우리 데이식스야. 어, 안녕.
음, 우리 오늘,
라이브 데이라는 아주 재밌는 걸 하고 있어.
그치.
그치?
이거 씨에이 활동이야.
우리 앞에,
아, 그래?
어.
우리 앞,
일요일이잖아.
그, 뭐지? 개발 활동인가? 그게?
개발 활동.
오.
어,
어, 되게 오랜만이다.
어.
그 우리 앞에 지금 친구들이 또 이백육십 명이나 와 있잖아.
아.
우리 이백육십 명의 마이데이 친구들아, 재밌어? 얼마나 재밌어? 이런 시간을 보내고 있단다.
음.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니까 미안합니다. 네, 버릇없게 생각하지 말아줘요.
지금 보고 있는 너도 우리랑 같은 나이야.
어, 우리 모두
알겠지?
맞아.
친구니까.
그럼 댓글도 반말로 쓰도록 해.
도훈아, 일로 와.
응.
그래서 우리가 지금 라이브 데이를 하고 있는데, 근데 어,
나는 얘가 무거워서 이러는 줄 알았어. 지금 무슨 노래를 부를 거지?
우리 I love you. I love you. 들려줄게.
이번에 우리가 새로 쓴 노래야.
난 너를 원망해. 내 시간을 미워해.
아, 아.
모든 게 무의미해.
아냐, 내가 보고 싶은 게 아냐. 내게 쥐어준 너의 사랑 기억해내고 싶지 않아. 너무 사랑했으니까 그런 거야. 잊고 싶어도 잊지 못하니까 그래서 널 잊고 싶은 거야.
진심으로 I love you. 널 사랑했던 만큼 더 힘들 거야. 미워하고 싶어도 하지 못할 너라서 더 미울 거야.
좋았어.
와.
자,
도훈이가 왜 안 보였냐면은 지금 카메라맨 하고 있었어.
맞아. 내가 왜 이렇게 땀이 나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엄청난 역할을 하고 있어.
봤어?
아이고.
도, 도훈이의 카메라 워킹이야 그게.
어, 아주 멋있어.
맞아.
바로 한 곡 더 갈게.
무슨 노래?
준비됐어?
오케이.
좋아.
어떤 노래겠어?
무슨 노래?
이거는 같이 불러줘.
다 같이 불러줬으면 좋겠어.
알았어?
오케이, 알겠어.
어.
뭔지 알지?
지금 이 말이 우리가 다시 시작하자는 건 아니야. 그저 너의 남아있던 기억들이 떠올랐을 뿐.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널 사랑한다 말해줬었지. 아, 잠들기 전에 또 눈 뜨자마자 말해주던 너 생각이 나 말해보는 거야. 예뻤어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 날 불러주던 그 목소리 다 다 그 모든 게 내게
와우. 진짜 멋있다.
Oh, yeah.
좋아. 여러분 어땠어요? 브라, 브라, 어, 브이 라이브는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 너희들, 야, 다음, 다음에도 또, 다음에는 와야 돼, 알겠지?
안녕.
우리 지금, 어, 어, 아, 아, 안 돼.
못 와서 아쉽지?
우리 친구들,
우리는 남아서 더 아직 우리 마무리 못해서 마무리하고 갈게.
맞아. 우리 더 놀 거지롱? 그러면 우리는 이제 갈게, 얘들아. 너 나중에 또 보자.
안녕.
먼저 갈게. 자, 인사, 안녕.
Bye.
안녕.
안녕. 안녕.
아, 맞아. 시, 아, 아, 조금, 좀 더 기다려야 돼.
아, 그렇구나.
네.
조금 더 기다려야 된대. 이제 끝났네. 안녕.
어.
하나, 둘, 셋, 뿅.
안녕.